안녕하세요. The Miracle 제임스 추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할 것은요, The Miracle 수능 영문법이 되겠습니다. 우리 시제 정리하고 있었는데요. 오늘은 시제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시제의 개념적인 부분들 정리했었죠. 오늘은 이 개념적인 부분들을요, 실제 수능과 모평에서 나왔던 문제 속에 있는 문장들을 통해서 점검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념적인 부분들을 어떻게 실전 문제에서 적용하고 해석해야 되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법성 판단 문제도 풀이해 볼 거거든요. 이를 통해서 어법성 판단 문제를 어떻게 풀이해야 되는지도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Former U S President Jimmy Carter, who promotes Habitat for Humanity, has toured various countries since nineteen ninety-four. In the summer of two thousand one, he has visited Asan, Korea to participate in a house building project. Former U S President Jimmy Carter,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여기 쉼표, 쉼표 나와져 있는데요. who부터 시작해서 humanity까지가 여기를 꾸며주고 있는 관계대명사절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Has toured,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Various countries, 여기가 목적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Since부터 시작해서 nineteen ninety-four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 문장 끊겼고요. in부터 시작해서 two thousand one 부사 처리, he가 주어가 되겠고요. Has visited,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산 Korea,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죠. to부정사 목적에 해당이 되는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으로 쓰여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요. To participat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고요. 어디까지? in까지요. A house building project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앞에도 봐야겠죠. who는 접속사이자 주격으로 쓰였습니다. promote라 되어진 여기가 동사, Habitat for Humanity라 되어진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죠. 여기 보시면 H도 대문자, F도 대문자, H도 대문자죠. 고유명사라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해석하면서 문제도 풀어보겠습니다. 미국의 전직 대통령인 지미 카터라고 하는 이분은요. 끊어갈게요. Who promotes Habitat for Humanity, 사랑의 집짓기 운동을 장려하시는 분이죠. 이분은요, has toured various countries, 다양한 나라들을 방문해 왔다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래로요. 자, 여기 앞에 보시면 has toured 뭡니까? 현재 완료 시제에 쓰여져 있죠. 자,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since로 쓰는 거 문제 있습니까? 전혀 문제 없겠죠. 잘 쓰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 현재 완료랑 잘 함께 사용되어지고 있는 부사구죠. Since 플러스 시점입니다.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뒤에 부분도 가겠습니다. 이천일 년 여름에요. 끊어갈게요. 그는요, 한국 아산에 방문했다라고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한 집짓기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서요. 끊어가면 되겠죠. 자, 잘 보셔야 될 게 in the summer of two thousand one, 이천일 년 여름이라고 하는 과거 시점을 명확하게 들어줬죠. 그렇다면 당연히 Has visited라고 하는 현재 완료 시제 쓰면 안 되겠죠. 여긴 잘못됐다라는 거 파악할 수가 있겠고요. 뭐 써줘야겠어요? 과거 시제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visited로 바꿔주시면 되는 그런 구성이 되겠습니다. 잘 기억해 주셔야 될 포인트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Since or until then, the Census Bureau has used the population clock to predict growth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Since냐 until이냐 나와져 있고요. 뒤에 보니까 then 하고 나와져 있는 부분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자, the Census Bureau라 되어진 여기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Has used라 되어졌네요. 여긴 동사입니다. The population clock이라 되어진 여기가 목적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to부터 시작해서 growth까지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쓰여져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to predict라 되어진 여기가 동사의 특성, growth라 되어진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도 잘 보실 수 있는 거 어디 있습니까? has used라 되어져 있죠. 현재 완료 시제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since 플러스 시점으로 나와줘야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since가 올바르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그때 이후로요. 끊어갈게요. 인구조사국은요, 인구시계를 사용해 왔다라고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성장을 예측하기 위해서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One day, a truck hit a pedestrian on the street. The driver argued that the careless pedestrian was to blame for the accident. It was difficult to determine exactly where the accident had taken place. Many witnesses insisted that the accident should take place on the crosswalk. So the driver was held responsible for the accident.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상당히 길게 되어져 있는데 잘 쪼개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one day 부사 처리가 되셔야겠고요. A truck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hit이라 되어져 있는 게 동사입니다. A pedestrian 여기에 목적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On the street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문장 끊겼고요. The driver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Argued 여기가 동사입니다. That부터 시작해서 뒤에 이제 목적어로 구성이 되어졌는데요. That부터 어디까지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까? 여기 accident까지가 전체 다 목적어가 되겠고요. 자, 그 안에 보시면요. that은 접속사, the careless pedestrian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Was to blame 여기가 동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For the accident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부분 가겠습니다. 한 문장 끊겼습니다. it이 주어가 되겠고요. Was 동사입니다. Difficult가 되는 여기가 보어 처리가 되시면 되겠죠. To determine부터 시작해서요. place까지가 전체 다 연결되고 있는데요. 여기 it은 가주어였고요. 여기가 진짜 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요. To determine이라 되는 여기가 동사적 특성, exactly 부사, where부터 시작해서 place가 간접 의문문으로 쓰여져 있죠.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where는 접속사이자 부사 역할, the accident라 되는 여기가 주어, had taken place가 동사가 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문장 끊겼고요. 그 다음 문장입니다. Many witnesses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요. Insisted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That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Crosswalk까지가 전체 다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고요. 자, 안에 보시면요. That은 접속사가 되어 있고요. The accident 여기 주어입니다. Should take place 여기 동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On the crosswalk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문장 끊겼고요. 그 다음 문장입니다. So 접속사죠. 등위 접속사입니다. 단독으로 사용될 수 있어요. The driver 주어 처리해 주셔야겠고요. Was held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수동태로 사용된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Responsible 여기는 보어 처리가 되면 되겠습니다. For the accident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끊어가면서 해석해 보겠고요. 그러면서 문제도 풀어보겠습니다. One day 어느 날요 끊어갈게요. 자, 여기 one day는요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구죠. 따라서 뒤에 요 hit이라고 되어져 있는 거 과거 시제 쓰여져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문제 없이 잘 쓰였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계속 해석해 보겠습니다. 한 트럭이요. 보행자를 쳤다라고 합니다. 어디에서요? 길에서요. 그 운전자는요, 주장했죠. 뭐라고요? 부주의한 보행자가 be to blame for A 하면은 A에 대한 비판을 받아야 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 사고에 대한 비판을 받아야 한다. 즉, 그 사고에 대한 책임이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It was difficult. 어려웠다라고 합니다. 뭐 하는 것이요? To determine exactly where the accident had taken place. 그 사고가 어디에서 발생했는지를 determine, 결정하는 것이요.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럼 여기 보시면요. 지금 결정하는 시점과 요 had taken place, 발생한 시점이 비교가 되는 거죠. 자, 어떤 게 더 과거입니까? 사고가 발생한 게 더 과거가 되겠죠. 과거 완료 쓰는 거 전혀 문제가 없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과거 완료를 통해서 더 예전에 일어났던 일이라는 것을 확인해주고 있는 그런 시제 용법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많은 증인들이요, insisted, 주장했다라고 합니다. 뭐 하다고요? 그 사고가 발생해야만 한다라고요. 어디에서요? 횡단보도에서요. 이상하죠? 발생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발생했다라고 주장하는 거가 되겠죠. 당위성이 아니라 뭐예요? 사실에 대한 얘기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잘못 쓰여져 있는 거죠. should take place가 아니라 뭐로 바뀌어야겠다? 위에랑 마찬가지로 과거 완료 시제가 써야겠죠. Had taken place가 돼야겠습니다. 그 부분 잘 기억해 주십시오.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끊어갈게요. 그 운전자가 그 사고에 책임을 지게 되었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각각의 문제들 잘 보세요. 여기 hit은 잘 맞게 쓰인 거죠. 여기 과거에 대한 개념이 나와져 있었고요. 자, 이 번도 had taken place 잘 쓰였죠. 왜 그렇죠? 이 determine이라고 하는 시점보다 더 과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맨 마지막에 should take place는 잘못 쓰였죠. 왜 그랬어요? 사실이었죠. 당위성이 아니라. 그래서 그냥 일반 시제일치 시켜줘야 되는 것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He recommended that every student in his class talk or talk to one another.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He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서 recommended 여기가 동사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죠. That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목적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That은 접속사입니다. Every student 여기 주어가 되겠죠. In his class 얘가 얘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Talk or talked 여기가 동사가 되겠고요. To one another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talk을 고른다는 소리는 무슨 얘기? 당위성이란 얘기.
Talked를 고른다는 소리는요, 사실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럼 뭐가 맞는지 우리 해석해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는요, 추천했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무엇을요? 그의 반에 있는 모든 학생이요, 서로 이야기를 나눠야 한다라고요. 또는 서로 이야기를 나눴다라고요. 서로 이야기를 나눴다고 추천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나누는 것을 권장하는 행위니까 여기서 뭐가 되겠다? 당위성에 대한 얘기가 되겠다. 여기선 talk을 골라야겠다라는 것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구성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should는 생략되어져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오 번이 되겠습니다. In China, it has never been rare for emperors to paint, but Huizong took it so seriously that the entire Northern Song dynasty is thought to fall or to have fallen because of it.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In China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it이라 되어져 있는 게 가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Has never been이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never는 부사요. rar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보어면 되겠고요. For emperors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의미상의 주어. 그리고 to paint라 되어 있는 여기가 진짜 주어가 되겠습니다. But 접속사죠. 휘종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Took 동사가 되겠죠. it이 목적어가 되겠고요. So 부사, seriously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So that 구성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So가 이렇게 떨어져 있죠. That과 함께. 그러면 요건 뭡니까? That절 뒤쪽이 결과가 나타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So that이 붙어 있으면 목적이고요. The entire Northern Song Dynasty 여기가 주어가 되면 되겠고요. Is thought 여기가 동사가 되면 되겠죠. 수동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o fall 또는 to have fallen이 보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원래는 목적격 보어였는데 수동태가 되면서 이렇게 보어로 바뀐 거죠. Because of it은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to fall이라 되어져 있는 것은 만약에 얘를 고르면 뭐가 되는 거예요? 그냥 기본 시제와 동일한 거가 되겠고요. To have fallen이 되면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더 과거의 일이 되는 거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생각되어지는 것보다 멸망한 것이 더 옛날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to have fallen을 골라주는 것이 올바르겠다라는 볼 수 있겠습니다. to부정사의 시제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중국에서요, 희귀한 일이 아니었다라고 합니다. 뭐가요? 황제들이 그림을 그리는 것이요. 끊어갈게요. 하지만 휘종은요, 그것을 심각하게 매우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북송 제국 전체가요, 붕괴되어졌다라고 여겨진다라고 합니다. Because of it, 그것 때문에요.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죠. Be thought to부정사면은 to부정사라고 생각되다, 여겨지다라는 뜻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육 번 문장입니다. Those victims of education should receive training to develop creative talents while in school. It really is a pity that they did not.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Those victims, 여기가 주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Of education, 얘가 설명해 주고 있는 거가 되겠죠. Should receive라 되어져 있네요. 여기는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Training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To develop부터 시작해서요, 어디까지요? talent까지가 이 트레이닝을 설명해 주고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While in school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문장 끊겼고요.
It 주어가 되겠고요. Really 부사처리, is가 동사가 되겠죠. A pity 여기는 보어가 되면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확인할 수 있는 거 보이네요. that절 나와져 있는데 이 that절이 하는 역할 뭡니까? 진짜 주어죠. 아, 앞에가 가짜 주어였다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에 좀 보겠습니다. that은 접속사, they가 주어가 되겠고요. Did not이라 되어 있죠. 여기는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요거 뭡니까? 대동사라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도 안에 봐야겠죠. To develop이 동사의 특성, creative talent라 되어 있는 여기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교육의 피해자들은요, should receive 받아야 한다라고 합니다. training 교육을요. To develop creative talent 창의적인 재능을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훈련이 되겠죠. While in school 학교에 있을 때요. It really is a pity. 불쌍한 일이라고 합니다. 어떤 것이 불쌍한 일이죠? That they did not. 그들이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요. 끊어갈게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받아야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지금 뭐예요? 과거잖아요. 과거. 그럼 should receive는 현재죠. 아, 과거에 받았어야 했는데 받지 못했다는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잘못 쓰였다라는 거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겠고요. 어떻게 써줘야겠어요? Should have received로 이렇게 바꿔줘야겠다라는 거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should have 피피로 구성해서 과거에 대한 후회를 나타내 줘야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파악해 주시면 되겠고 대동사 다시 한번 잘 기억해 주세요. 대동사 어디다? 여기 receive train to develop creative talent가 되어 여기가 요 대동사에 해당이 된다는 점 잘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Though chocolate may be kept in the refrigerator or freezer, it will take on the smells of other foods in time, so taste before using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Though가 접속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Chocolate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May be kept 되어 있네요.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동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In부터 시작해서 freezer까지 부사. it이라 되어진 얘가 주어가 되어 있고요. Will take on이라 되어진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The smells 여기로 되어진 여기가 목적어. Of other foods라 되어졌는데 얘가 smells를 꾸며주고 있고요. In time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So 접속사, taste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명령문 구성으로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와져 있는 것 before이라 되어진 여기부터 시작해서 using까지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may be kept라 되어져 있는 게 올바른지 물어보고 있는 부분인데요. 시제에 대한 부분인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조동사의 시제에서 올바르게 쓰였는지만 잘 파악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석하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록 초콜릿이 냉장고나 냉동고에 보관되었지만 이런 얘기가 되겠죠. 끊어갈게요. It will take on the smells of the other foods in time. 시간이 되면요. 어떻게 된대요? 다른 음식들의 냄새를 흡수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용하기 전에 맛을 봐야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 어떻습니까? May be kept 되어져 있는 거 시제가 그대로 일치되고 잘 연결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기본 시로 쓰는 거 전혀 문제가 있다 없다? 없겠다. 잘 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팔 번 문장입니다. If you've ever gone snorkeling, you may have seen an amazing sight. An entire school of fish suddenly changes direction as one unit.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이네요.
If가 접속사가 되어 있고요. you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have gone까지가 이렇게 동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go ing하면 뭐뭐 하러 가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냥 스노클링은 목적어 처리하겠습니다. ever는 가운데 껴져 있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you가 주어입니다. 그리고 have seen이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An amazing sight라 되어져 있네요. 여기가 목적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부연 표시가 나와져 있고요. An entire school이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요. of fish가 얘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Suddenly 부사, changes라 되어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고요. Direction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As one unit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가정법이냐 아니면 조건절이냐 물어보고 있는 거거든요. 얘는 뭐였죠? 조건절이었습니다. 가정법이 아니라요. 같이 해석해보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해석하면서 확인해 볼게요. 만약에 당신이 스노클링을 하러 가본 적이 있다라고 한다면 당신은 놀라운 장면을 보았을 것입니다. 끊어갈게요. An entire school of fish. 전체 물고기 떼가요. 갑자기 방향을 바꾸는 것이죠. As one unit. 한 단일체로서요. 끊어갈게요. 그래서 이거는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조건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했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제일치 시켜주시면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였기 때문에 그냥 현재 완료로 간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둘 다 현재 완료의 경험에 대한 형태로 쓰여져 있는 형태가 되겠죠. 구 번 문장 가겠습니다. You need motivate or to motivate yourself because there is no one to make you do your schoolwork, set your schedule, or to class on time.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You가 주어가 되는 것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need motivate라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되면 동사가 되는 거고요. need to motivate라 되어지면 to부정사가 이렇게 목적어가 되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형태가 되겠죠. 뭔지 좀 이따 보겠고요. because는 접속사가 되어 있고요. there 유도부사입니다. is가 동사, no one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To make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이 no one을 설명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안에 보시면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인데 to make가 동사의 특성, you가 목적어가 되어 있고요. Do your school work이라 되어진 여기가 목적격 보어, set your schedule이라 되어진 여기가 목적격 보어, to class 부사, on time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같이 보시면요. need라고 하는 친구가 이렇게 조동사로 쓰였다라 봅시다. 이럴 때 뒤에 동사 원형이 오는 형태로 되겠죠. 자, 얘는 뭐로 쓰일 때 쓸 수 있냐면요. 부정이나 또는 의문으로 쓸 때 주로 사용이 됩니다. 자, 근데 need라고 하는 친구 뒤에 이렇게 to부정사가 붙는 경우죠. 얘는요, 일반 동사로 쓰인 거거든요. 이럴 때는 주로 누구랑 쓸 수 있다? 평서문에서 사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평서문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굴 골라주는 게 올바르겠다? To motivate를 골라주는 것이 올바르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잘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시겠네요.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당신 스스로 동기를 부여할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왜냐하면 아무도 없기 때문이죠. 어떤 아무도 없는 거예요? To make you do your schoolwork. 당신에게 숙제를 하라고 강요하는 사람이 없는 거가 돼 있고요. 또 뭐 하는 사람도 없어요?
일정을 관리해주는 사람도 없고요. 또 제 시간에 수업에 들어가라고 말하는 사람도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가 되겠죠. 이 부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십 번입니다. If you had turned the light toward Mars that day, it had reached or it would have reached Mars in one hundred eighty-six seconds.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If와 접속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you가 주어입니다. 그리고 had turned 되어져 있죠. 여기가 동사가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A light라 되는 여기가 목적어, toward Mars 부사, that day 부사 처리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it이 주어가 되겠죠. Had reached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it이 주어, would have reached 여기가 동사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죠. 둘 중에 하나가 되겠네요. Mars라 되어진 여기가 목적어, in부터 뒤에 전체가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가정법이냐 조건절이냐 물어보고 있는 거거든요. 만약에 당신이 빛을 비추었다고 한다면 어디를 향해서요? 화성을 향해서요. That day, 그날에요. 그랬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 거래요? 그것이 도달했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백팔십육 초 안에요. 즉 무슨 얘기입니까 이건요? 가정법이었던 겁니다. 조건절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it would have reached라 되어진 여기를 골라주시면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조건절이 아니라 가정법이었다는 사실 잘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십일 번입니다. A policeman said that if Klaus haven't or hadn't reacted so quickly and decisively, there would have been two drownings instead of one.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자, a policeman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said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that절 나와져 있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까지가 다 목적어가 되어 있고요. 안에 보시면 that은 접속사입니다. if도 접속사죠. Klaus라 되어진 여기가 주어, haven't or hadn't reacted라 되어진 여기가 동사가 되어 있고요. so 부사, quickly 부사, and decisively 부사 처리되시면 되겠고요. There 유도부사죠. Would have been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Two drownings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Instead of one 여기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뭡니까? 가정법인지 조건절인지 물어보고 있는 거죠. 해석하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찰이 이야기했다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만약에 클라우스 씨가요, 그렇게 빠르게 그리고 단호하게 대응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요, 두 명의 익사자가 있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Instead of one. 한 명이 아니라요. 한 명 대신에요. 이런 얘기가 되겠죠. 빠르게 대응했기 때문에 두 명 중에 그래도 한 명은 살 수 있었다는 얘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뭐예요? 가정법인 거죠. 그래서 haven't가 아니라 뭐가 들어가면 되겠습니까? hadn't가 들어가야겠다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Would have pp 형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가정법 과거 완료였던 거죠. 십이 번입니다. Conan Doyle was in the lead when Conan Doyle heard the old novelist fall behind him. He did not turn and he strode on as if he had heard nothing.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코난 도일 여기가 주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was 동사가 되겠습니다. In the lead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When 접속사입니다. 코난 도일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Heard 동사가 되겠죠. The old novelist 여기가 목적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fall이라 되어진 여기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Behind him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문장 끊겼어요.
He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Did not turn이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And 접속사입니다. He가 주어가 되겠고요. Strode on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As if 접속사입니다. He가 주어가 되겠고요. Had heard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Nothing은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요거 뭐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As if 가정법이냐, as if 직설법이냐 물어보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듣지 못한 것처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As if 가정법입니다. 들었지만 듣지 못한 것처럼 행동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겠다? 실제 사실에 대한 반대가 되는 거죠. 가정법이고 문제없이 잘 쓰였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코난 도일이요, 앞장서 있었다라고 합니다. 언제요? 코난 도일이 나이든 소설가가 그의 뒤에서 넘어지는 것을 들었을 때요. 끊어갈게요. 그는요, 뒤돌아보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그리고 계속해서 나아갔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마치 뭐처럼요? 마치 그가 아무것도 듣지 못했던 것처럼요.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had heard로 과거 완료 시제로 쓰여져 있는 것, as if 가정법의 과거 완료였습니다. 요 정도로 우리가 기출문제 확인 마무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제 모두 다 정리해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시제에 대한 실제 문장들 정리해 봤었죠. 실제 문장 속에서 이 시제들이 어떻게 적용되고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또한 어법성 판단 문제를 어떻게 풀이하는지도 확인해 봤었죠. 이 부분들 확실하게 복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수준의 난이도가 실제 수능 난이도니까요. 이 정도는 해석할 수 있도록 더욱더 열심히 연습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미라클의 제임스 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